안녕하세요. autosmartcar 채널입니다. 오늘은 모험과 자유를 꿈꾸는 캠핑 마니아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주인공 이천이십육 기아 육 곱하기 육 캠퍼를 소개합니다. 기아가 선보인 이 모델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오프로드와 럭셔리 라이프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혁신적인 육륜 구동 캠퍼밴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강렬한 블랙과 메탈릭 실버 투톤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전면부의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라이트는 기아 특유의 대담함을 보여주고 여섯 개의 휠이 주는 묵직한 존재감은 보는 순간 압도적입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돌리면 확장된 차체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길어진 휠베이스와 특수 오프로드 서스펜션은 험로에서도 부드러운 주행을 보장하며 대형 all-terrain 타이어가 어떤 지형도 거침없이 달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후면에는 전동식 루프탑 텐트와 대형 수납 공간이 탑재돼 있어 장거리 여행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럭셔리 캠퍼의 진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그레인 인테리어, 그리고 대형 panoramic roof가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스마트 홈을 연상시키는 최신형 아이오티 시스템을 통해 조명, 온도, 오디오까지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어 장시간 여행도 편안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 동력 성능 역시 놀랍습니다. 육 곱하기 육 구동 시스템은 강력한 삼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약 오백 마력 이상의 출력과 탁월한 토크를 자랑합니다. 덕분에 가파른 산길이나 모래 언덕에서도 강력한 견인력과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죠. 전기 모드로만 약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해 친환경적인 캠핑도 가능합니다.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신 자율주행 보조 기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오프로드 주행 모드가 탑재되어 초보 캠퍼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용량 배터리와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외부 전력 공급 없이도 장기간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육 곱하기 육 캠퍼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자연과 함께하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모델입니다. 가족 단위 여행자부터 오지 탐험가까지 캠핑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기아 육 곱하기 육 캠퍼 어떠셨나요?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캠핑카 소식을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autosmartcar가 전해드리는 또 다른 신차 소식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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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크립트는 천육백 자 내외로 구성되어 있어 촬영 시 약 팔에서 십 분 정도의 내레이션 분량에 적합합니다.